예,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오늘 우리 팽이와 친해지기 육 일차입니다. 자, 저기 한번 보래요. 노루 이제 완전 껌딱지처럼 또 이제 저래 우리 암컷 팽이를 지키고 있습니다. 예, 딴 강아지들은 제가 먹이를 줘가 딴 데로 저쪽으로 보냈습니다. 예, 한번 오늘 육 일차 친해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가지고 잘 잤나? 여기 또 이렇게 걸어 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강아지들이 이제 요 문 요거 여는 것까지 배워 가지고 딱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가 놓고 우리 팽이와 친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응, 팽이야. 자, 보세요. 이제 꼬랑대기 살랑살랑살랑. 자, 잘 먹는다. 자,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물, 자, 물이 저 밑에 있어도, 자, 개 끈가리가 기단해 가지고 저 밑에 있어도 다 먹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야, 한번 다 먹나? 아이고, 잘 먹네. 어? 자, 또 한 개 또 가왔는데 또 줄까? 어? 마, 어때? 냄새 좋지? 예. 여러분, 자, 요 다리 한번 보세요. 어, 개가 보통 상처가 나가 염증이 생기면은 개들은 계속 핥습니다. 그래서 핥아 가지고 잘 치유가 안 되죠. 따대기도 안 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따대기가 붙었다는 거는 치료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지금 상태에 뭐 또 병원에 들어가면은 뭐 신경이 뭐 이상하다, 힘줄이 뭐 이상하다 수술하면은 기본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들어봅니다, 야들. 예, 그렇지만은 지금 제가 상태를 이렇게 봤을 때, 아, 치료가 되고 있습니다. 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 먹어봐. 자, 먹어. 응. 노루, 저 버려요. 마, 가, 이 새끼야. 어? 아이고, 니가 놀랬노. 괜찮다. 어, 니인데 안 그랬다. 저만인데 그랬다. 어, 자. <laughs> 아이고, 야가 놀래버렸다. 어, 괜찮아, 괜찮아. 자, 먹어. 어, 먹어, 먹어. 괜찮아. 그리고 이 다리가 보통 우리 사람들도 아픈, 아프면은 아픈 팔 같은 거 막 만지면은 아야, 아야 그럴 거 아니에요. 걔도 깨갱깨갱 겁니다. 많이 아프면은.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만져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은 만약에 어, 염증이 생기면 요 안에 가죽 안에 뼈다귀 사이에 물풍선처럼 볼록하게 나옵니다. 염증이 있을 때는. 근데 그런 증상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은 뼈다귀가 부러지다 해서 부러지면은 달랑달랑 겁니다. 이래서 발디딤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지켜봐 주세요. 괜찮습니다. 어? 자, 니가 아까 저 노루 야단친다고 니가 놀래버렸다. 어? 괜찮다. 먹어라. 자, 옳지. 응, 먹어. 저 노루 보세요. 왜이라도 뭐 어떻게 한번 될까 싶어 가지고 저렇게 난리지깁니다. 그렇지만 니 택도 없다. 빨리 가. 예, 우리 안깨 팽이 아, 많이 친해졌습니다. 이제 제가 바깥에 산책하려고 했는데 산책 안, 당분간 안 될 것 같아요. 이 쑥개들이 짝짓기 하려고 달겨두지, 다리도 아직까지 더 안정을 취해 가지고 어, 치료가 되도록 일단은 이 안에서 어, 당분간 키울 생각입니다. 팽이야, 좀 힘들지만 이 안에 있자. 잉? 그럼 먹어라. 예, 우리 팽이 이렇게 잘 이제 적응이 됩니다. 다리 한번 자세히 보세요. 이렇게 따대기도 붙었습니다. 뭐 요도징크 발라줘도 되지만 따대기가 붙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뭐 큰 개인데 물렸는지 크게 물려 가지고 조금 뭐 신경이나 힘줄에나 영향이 있어가 지가 이렇게 그냥 땅을 밟으면은 약간씩 통증이 오니까 다리를 잘록잘록 들지만은 이렇게 어떨 때 이렇게 보면은 아, 발디딤을 하고 이제 연습을 합니다. 그러니까 차츰 좋아질 겁니다. 아이고 잘 먹네. 꿀꺽꿀꺽 끈다. 예, 이렇게 우리 팽이 오늘 친해지기 육 일차. 아, 많이 이제는 제가 마음껏 손으로 만지고 있, 있습니다. 그, 그렇게 친해졌습니다. 예, 다시 한 번만 만져주고 오늘 친해지기 육 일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고 우리 워워워워워워워 왜 왜 왜 아이고 팽이야 좋지. 자, 아이고 우리 팽이. 그래 노루 너 혼난다. 보세요. 저 손도 같습니다. 어.
자, <laughs> 요런 발랑 디벤진다. <laughs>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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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이놈 자식. 이제 좋지? 내가 좋지? 응? 아이고, 저 봐라. 새끼 젖미게 해가지고 젖이 이렇게 있다. 아이고, 그래. 이제 보세요. 긁어주니까 눈 시르르 감고 즐기고 있습니다. 즐기고 있어. 아이고, 이놈 자식. 왜했던가 이제 내캉 사자. 응? 니캉 내캉 이제 살 수밖에 없다. 예, 보세요. 이렇게 제가 긁어주는 걸 이제 야가 즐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놈 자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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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라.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laughs> 발라당 자꾸어져 가지고. 예, 예, 이렇게 저하고 팽이하고 친해졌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감사합니다. 팽이야. 아이고, 내가 하, 그 바빠가 하루에 한 번 밖에 니 못 본다. 그래도 의외는 뭐. 예, 감사합니다.